아, 이 망할 놈의 보스. 스킵 할게요.
任せて。甘いよ。何か任せなさい。
또 이걸 꺼.
このくらい。
오케이, 문 열렸고 들어가서 좁혀자. 아까 물론 필사 있어가지고. 아, 좋았어. 이번엔 깬다. 데미지 엄청 잘 들어가고요.
終わりだよ。大丈夫ですか？
오,
まだまだいけるよ。全力でいくよ。このくらい。また一つ成長したようね。
못했지? 다 죽였거든. 이쫄 다 죽였거든. 안돼!
甘いよ。
そこだよ。全力でいくよ。とどめだよ。まだまだいけるよ。とどめだよ。とどめだよ。そこだよ。参ります。行くよ。
하나 갔다. 뭐야? 안 쏘네?
このくらい。
와! 죽었다. 어! 민다 고멘.
まだまだいけるよ。
<laughs>
まずいかも。
와, 미친.
まだまだいけるよ。そこだよ。みんな。
아니! 아니요!
まだまだいけるよ。
다 죽은 놈이 깝치고 있어, 이씨. 어이, 소생약 더럽게 많이 썼네. 어? 연석을 획득했다. 뭐야, 아직도 한참 남았나 본데? 또 업글을 시켜준다고? <laughs> 저기요, 나 다 썼어요. 아니, 무기를 또 업글을 시켜준다고요? 여기가 끝인 것 같은데 보스가 하나 더 있나? 잠깐만, 마을 좀 갔다 옵시다. 아니, 무기를 또 업글 해준다고?
아, 방어구도 만들었는데?
今日はどんな用？
뭐야, 아니네? 뭐야, 그 뒤에 건 안 나오네?
それじゃあね。
무기만이네.
何を鍛えるの？
아, 용문함이 필요하구나. 아, 오케이.
では、始めましょう。さあ、できたわ。
청검, 하이페리온. 이게 마지막 무기인가? 하이페리온이?
では、始めましょう。さあ、できたわ。
오, 깔쌈해, 깔쌈해. 광한, 일리아츠 하츠. 골드펜서.
では、始めましょう。さあ、できたわ。
아론다이트. 이건 한 번 더 해야 되잖아. 이건 연성을.
では、始めましょう。
보검, 메르쿠리우스.
完成よ。もう いいの？
용문함 없죠? 조졌죠? <laughs>
何が必要ですか？
소생약
ではお渡しします。
5개. 풀포션 3개.
ではお渡しします。
분신수 하나.
では私どうかお大事に。
오케이, 됐어. 갑시다. 야, 하이페리온 저거 칼 멋있다. 검집. 이시오스 블레이드급인가 이제? <laughs> 황폐의 조건. 저기 쓰러져 있는 건 다리인가? 다이져볼까? 아리가또. 뭐 아무것도 없는 것 같죠? 어? 여긴 뭔가 또 있네.
お、こいつは一体。
どうやら古い壁。
描かれているのは、でも、
うん。まるで大樹が地上を滅ぼしているように見えるな。
どういうことでしょう。大樹はエタニア王国に繁栄をもたらしたはずでは。
설마 거목이 흑막이야? <laughs> 거목이 흑막인가 본데?
ダナネ、あれは。
バハの塔にあったもの。
그러니까 바하탑에 있던 건 짜가고 이게 진퉁이다. 뭐 이런 건가? 내용이 적혀있는 게?
ダメだね。私じゃ認証が通らないみた い。
액세스를 못하네.
何者だ。
누구냐?
待っていたぞ。
아, 그놈이다.
やはり。
후드 쓴 놈. 얼마나 기다리고 있었냐 너? 어?
あなたは。
今どこから現れやがった。
どうやら転移してきたようだが。
あいつ、ターナ姉の記憶に出てきた。ローブの人物、どういうことです。大昔の方ではなかったのですか。
久しぶりだな、ダーナイクルシア。
아무리 봐도 오이 같은데? 어? 액세스 된다. 어? 왕가 사람인가?
モノリスが。
알고 봤더니 시라이? <laughs>
記憶の方はま だ完 全に戻っならば、そこの壁画を見て驚いたであろう。
기억은 아직 완전히 돌아오지 않은 모양이고.
大樹信仰は、あるエタニア人どもが作り上げた絵空ごとに過ぎんのだからな。
몽상에 불과하다고?
絵空事。
大樹がもたらす大いなる進化とは、種を成長させること ではない。
종을 성장시키는 것이 아니다.
外的環境の変化に対する適応者を選択し、不適応者を淘汰する原理なのだ。
적응자를 선택하고 부적응자를 도태시키는 원리? 아,
どういうこと。
壁画にあるよう、大樹が一定周期で地上に天変地異を引き起こす。それに適応して生き残った者に加護を与え、生 き残れなかった者は淘汰する。
살아남지 못한 자는 도태시킨다고?
選択と淘汰による生命の選別。
そんな、何のためにそのような。
거목이 흑막이 많네.
この地上を保っていくために必要なことだからだ。そして、これに伴う淘汰のことを、我々はラクリモサと呼んでいる。
라크리모사,
エタニア滅亡もラクリモサの一つに過ぎず、回避できるものではなかったのだ。
눈물의 날이라고 부른다.
何を馬鹿げたことを。
その話が本当だとして。
我らを拒否したお前がどう行動するか。
拒否？私があなたたちを。
今日のところはほんの挨拶代わり。この後、お前がどこまで抗 えるもの か。
어디까지 저항할 수 있을지 기대하고 있겠다. 아직도 한참 남았나 본데?
待って、まだ話が。
<laughs>
消えたか。
大樹がエタニアを滅ぼしたなんて。
嘘だと言える根拠はこちらにもないかもしれ。とにかく私たちにはわからないこと。
そうだね。
ダーナ姉。
大丈夫。
묘소를 나가자. 100% 다 깼죠? 여기가 그건가 봐. 여기 이쪽이 마지막인가 봐. 이쪽. 아, 이렇게 빵빵대 저거. 뭐야? 아니 CD 또 뱉었어. 저기요, 세이브는요? 저기 드세요. 맛있어요 이거. 아니 <laughs> CD를 뱉었어. 안 먹어. 그리고 아, 이 개새끼가. <laughs> 아, 맛이 없니? 왜 그래? <laughs> 아, 계열받네. 안 먹어 이거. 안 먹어. 엔딩인가봐 저게 또. <laughs> 저게 엔딩인가봐. 계열받잖아. 아, 드세요 미친놈아. 아, CD 왜 자꾸 뱉는 거야 이 쓰레기 같은. 저 저장 안 됐으면 어떡하지? 저장 안 됐으면 다시 해야 되는 거야? 아, 계열받네. 아니 왜 자꾸 그 막바지에 와가지고 이러는 거야? 계열받게? 내가 뭘 잘못했다고 자꾸 CD를 뱉는 거니? 망할 풀수 새끼야. 어?
이 소니 개, 아씨, 에이 새끼들, 어? 이런 개새끼, 씨, 아씨. 어디야? 어딘데? 보스부터 다시 시면 진짜 죽여버린다. 아, 다행이네요. 아, 이거 스킵하면 되죠. 아, 다행이네요, 다행이네. 아니, 또 뱉어! 아니, 왜 그래, 너? 미친 새끼. 아, 또 뱉었어! <laughs> 아이, 진짜 죽여버린다. 아이, 개열받아. 아우씨. 매끄럽지 못한 점 죄송합니다. 아니, 씨. 아, 개욕 나오네, 갑자기.
任せなさい。
僕の番だな。
이제 이거 우콩 할 수 있겠지?
アドル発見。
왜 또?
アドル発見。
또 요격전 해야 되는 거 아니야?
パロじゃねえか。
古代種たくさん。古代種たくさん。
古代種が
いつものことといえ。
또 요격전을 해야 되겠구만.
アドル、古代種たちの様子が。
ああ。
그럴지도 모르겠다.
ええ。とにかくそうだね。
아, 이제 5부가 끝났네요. 아. 와. 계열받잖아. 와, 계열받잖아. 이거 뭐 CD를 뭐 두 번을 쳐뱉어내니까 이거 <laughs> 개빡치네.